이번에 남은 재료는 오징어. 남은 오징어를 매콤하게 오징어 볶음으로 변신시켜 줄 거예요. 바로 요렇게. 생각지도 못한 오징어의 효능 세 가지는 첫째, 고단백 저칼로리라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 둘째, 피로회복에 도움이 된다. 셋째, 트립토판이 풍부해 우울감을 개선해준다. 이런 효능이 있는 오징어를 오징어 볶음으로 변신시켜주기 위해 필요한 재료는 오징어, 양배추, 양파, 대파, 청양고추, 다진 마늘, 소주, 물, 고춧가루, 고추장, 된장, 간장, 참치액, 연두, 올리고당, 후추. 이제 만들어 봅시다. 먼저 양념장부터 만들어 줄게요. 고춧가루, 다진 마늘, 간장, 참치액, 연두, 소주, 올리고당, 된장, 고추장, 후추를 넣고 섞어서 준비해 둡니다. 다음으로 양배추는 큼직하게 사 등분 해주고 양파는 채 썰어줍니다. 청양고추는 어슷 썰어주고 대파는 냉동해 놓은 걸 사용할 거예요. 팬에 기름을 두르고 미리 손질해둔 오징어를 넣어줍니다. 오징어가 익으면 양념장을 넣고 양배추와 양파를 넣고 볶아줘요. 그리고 물을 넣고 대파와 청양고추를 넣어 양념이 자작해질 때까지 볶아줍니다. 오징어 볶음은 밥도둑 중 하나인데요. 도둑은 원래 나쁜 뜻인데 앞에 밥이란 글자가 붙고 밥이 금방 사라지게 만드는 맛있는 반찬이란 좋은 뜻이 되었죠. 사실 쓸모는 끈기가 부족해라며 힘든 건 금방 포기하곤 했어요. 하지만 밥도둑처럼 꾸준한 쓸모라는 이름표를 달아주고 달라져 보려고요. 일 년 동안 꾸준히 업로드해서 일 년이 되는 날 기념 케이크를 만들어 볼 계획입니다. 여러분도 내 앞에 붙이고 싶은 긍정적 이름표는 무엇인지, 이름표를 달고 무엇을 하고 싶은지 댓글에 남겨주세요. 양념이 자작해지면 오징어 볶음으로 변신 완료! 접시에 담아주고 깨도 뿌려주고 오징어와 채소를 함께해서 맛을 볼까요? 채소의 아삭함과 오징어의 쫄깃함, 여기에 양념의 매콤달콤함이 더해져 없던 입맛도 되살아나네요. 빨리 소면도 삶고 밥도 비벼줘야겠어요. 다음에도 남은 재료를 쓸모있게.